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이제 킬러 분석의 혁명, 킬러의 접근법 세 번째 파트. 자, 확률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할 거야. 자, 이 확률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많은 학생들이 아, 이 부분 뭐 별거 없다. 그냥 경우의 수에서 하던 대로 하면 된다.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분의 사건의 경우의 수 하면은 자, 문제가 풀린다. 이렇게 착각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 이거 정말 심각한 오개념입니다. 아니, 이게 뭐가 잘못된 것이냐? 자, 확률은 단순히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가 아니에요. 확률에서의 개수 세는 방식하고 경우의 수에서 개수 세는 방식이 근본적으로 다른 측면이 있어. 그걸 이해하고 들어가야 돼. 근데 많은 학생들이 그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확률도 잘 못하고 경우의 수도 잘 못해. 그래서 자꾸 개수 세는 게 헷갈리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잘 짚고 들어가기만 한다면 일단 문제 풀 때 접근하기도 훨씬 더 쉬울 뿐더러 자, 뭔가 잘못된 풀이로 오답을 내는 일도 훨씬 더 적어지게 될 거야. 자, 그래서 선생님 설명이랑 같이 그걸 정리해 보도록 하자. 그래서 그걸 정리하고 그 다음 이제 고난도 문제풀이에 들어가도록 할 거야. 자, 갑시다. 자, 그럼 우리 교재에서 42쪽 보도록 하자. 자, 42쪽에서 40번 문제부터 먼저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 자, 동전 두 개를 던지는 시행을 한다. 서로 다른 동전 두 개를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동전의 앞면, 뒷면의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했지. 자, 그러면 동전 A가 있고 동전 B가 있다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앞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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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면, 뒷면, 앞면, 그리고 뒷면, 뒷면. 뭐 이렇게 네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죠? 네, 그래서 경우의 수는 몇 가지? 네 가지. 이렇게 하면 돼. 자, 그 다음째. 서로 같은 동전 두 개를 던질 때 나올 수 있는 동전의 앞면, 뒷면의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 자, 그러면 아까랑 좀 다르게 아까는 다른 동전이었고 이번에는 같은 동전인 거란 말이야. 자, 그렇다면 이때 경우의 수는 어떻게 돼? 그렇죠. 세 가지가 되는 거죠. 즉, 요 두 가지 있잖아. 요 두 가지를 구별하지 않는 거야. 응? 그러니까 지금 원래 1번에서는 A가 앞면이고 B가 뒷면인 거 하고요. A가 뒷면이고 B가 앞면인 걸 구별을 하는 거야. 왜? 다른 동전이라 했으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서로 같은 동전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뭘 하는 것이냐? 네, 바로 두 개의 동전을 구별하지 않는 거야. 아니, 선생님. 아니, 근데 어떻게 이 세상에 같은 동전이 존재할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자, 당연히 세상에 같은 동전은 없죠. 원자하고 분자 막 이런 거 따지다 보면은 당연히 이 세상에 같은 두 개의 존재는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선생님, 대체 이런 조건은 뭔가요? 자, 여기에서 어떤 같은 종류의 동전이다, 그런 것은 어떤 의미를 갖추느냐? 구별하지 않는다야. 알았어요? 구별을 안 한다. 응? 이거의 의미는, 같다의 의미는 구별을 안 한다. 구별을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안 하겠다고. 알았어? 누가? 네가? 내가? 아니, 출제자가. 출제자가 구별을 안 하겠다고. 다르다는 것은요, 당연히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다 다른 겁니다. 근데 여기서 다르다는 것의 의미는 뭐냐면 구별을 하겠다라는 거야. 구별을 한다. 알았어요? 저 A동전이냐 B동전이냐 구별을 하겠다 이거야. 그래서 어느 것이 앞면이고 어느 것이 뒷면인지 두 가지를 구별하겠다라는 건데, 자, 이번에서는 어느 동전인지는 구별을 안 하겠다 이거야. 응? 그러면 어느 동전인지 우리가 구별을 안 한다면은, 아니 뭐 동전 하나가 앞면이고 하나는 뒷면이네. 아래쪽도 하나는 앞면이고 하나는 뒷면이네. 이거나 이거나 그냥 똑같은 것으로 우리가 해석이 된다 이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 가지수가 세 가지다 이렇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잖아. 자, 근데 이제 확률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서로 다른 종류의 동전 두 개를 던질 때 앞면이 두 개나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이야기했어. 그럼 얼마니? 그럼 4분의 1 하면 되지. 자, 그 다음 이제 사람이 시험에 들 때가 바로 이겁니다. 4번. 서로 같은 동전, 같은 종류의 동전 두 개를 던질 때 앞면이 나올 확률을 구하여라. 얼마 해야 될까? 자, 같은 동전 두 개를 던질 때 동전이 나올 수 있는, 앞면 뒷면 나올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야? 세 가지였어. 그러면 그 중에서 앞면 두 개인 건 그 중에 하나니까 3분의 1 해야 되나요? 아니면 4분의 1을 해야 되나요?